자, 오늘은 무식인의 장수 TV가 인천 소래포구에 떴습니다. 자, 오늘 이곳 소래포구는 소래포구의 에, 꽃게 시세는 어떻게 될까요? 자, 들어가시죠.
꽃게요.
예, 이 키로에 얼마예요?
18,000원, 15,000원 그래요.
아, 이게 숙회입니까?
숙회요. 암캐도 있고요.
암캐는 키로에 얼마예요?
2만 원이요.
아, 암캐는 키로에 2만 원.
네네.
아, 숙회는 15,000원, 18,000원.
네네.
아,
음. 이거는 갑오징어.
아버지는 얼마씩이에요? 만 원.
한 마리, 어, 갑오징어도 많이 내렸네. 음. 이건 전복. 아니요, 가래비다.
예, 어서 오세요.
여기 꽃게 키로에 얼마예요?
쪄서 드실 거예요? 찜용이요. 예, 찜용 18,000원이요.
뼈
암캐도 있고요.
그럼 몇 마리 올라가요?
알 들어갔어요. 이건 세 마리요.
어,
키로에. 아, 킹크랩 비싸구나.
이게,
이 랍스타는? 아, 랍스타는 키로에 5만원, 킹크랩은 8만원. 그리고 꽃게는 얼마씩이에요?
꽃게는 쪄서 드실 거예요?
예, 예.
쪄서 드실 거는 이제 2만 원짜리 18,000원 드릴게요.
아, 키로에 18,000원.
포장 다 해드릴게요. 하세요.
음,
얼마나 드려?
아, 꽃게 값이, 어, 이렇게 내렸네.
새우 대하가 1kg에 23,000원이에요.
아, 키로에,
이렇게 좋아요. 사이즈가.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 이런 거 하셔.
예.
많이 줄게요.
여기는 이 꽃게가 얼마예요?
다 거의 비슷한가 봐.
키로에?
어때요?
예.
2만 원이요. 제일 좋은 건 2만 원.
아, 키로에.
다 비슷한가 봐.
제일로 안 좋은 건 만 원. 이거는
만 원, 만 원.
다 비슷한가 봐.
아,
이거 죽은 새우는 있잖아요.
전어 살아있다.
음, 야, 전어가 지금 집 나간 며느리가 찾아 들어오는 전어.
야, 야, 전어.
음, 전어가 팔팔 뛰고 있네.
이거 전어 전어. 야, 문어다, 문어.
음. 네.
여기 꽃게는, 여기는 키로에 얼마씩이에요?
거의 같다고.
아, 여기는 거의 15,000원, 18,000원.
음, 전어는 지금 팔딱, 팔딱팔딱 뛰는 전어가 지금 해 떠지면서 키로에 15,000원.
아, 전어가 좋네요. 아.
음, 음, 그렇게 하고 거의 국내산 이거 새우는 1kg에 23,000원. 음, 여기 소래포구에 별로 이게, 음. 여기는 이제 국물용 이거 새우 다 있고, 이런 게 뭐 거의 한 대박에 5,000원 만 원. 음.
두 개 드리고 한 대 더 드려요, 언니 오셔봐요. 보리새우예요, 보리새우.
이게 멀어요? 아니 저 여기 써달라고 할 건데 어디로 가야 돼요?
음. 여기는 지금 이거는 지금 배에서 막 떨어진 건가 봐.
그러면은 길 눌러줄게. 이거는 만 오천 만 오천 원이야 만 오천 원. 한병원으로 하세요.
15,000원이래, 15,000원 이거는.
이거 죽었나?
아니, 살았어요. 지금 막 배에서 건져 올린 건데.
꽃게 있어요 꽃게 지금 막 내린 거예요 배에서 산소 하나도 안 먹은 거.
아, 그래서, 아, 이거 키로에 15,000원.
네, 1kg 15,000원. 딱딱한 거 물난 게 아니고.
어.
간장게장 해도 되고 아무거나 해도 돼요.
맹어는 이게 얼마예요?
병어 3만 원만 줘요. 4만 원짜리.
아, 네 마리에.
예, 그거 좋잖아요.
아, 그럼 하나에.
얼마예요, 키로에? 15,000원 언니.
이거는 키로에 얼마예요?
3kg 2만 원 엄마.
이게 3,
7,000원, 3kg 2만원 드려요.
여보,
3kg 2만 원.
어, 엄마 거? 어, 예, 예, 사장님 거?
여보,
예, 계속
아, 이거 저 사장님 거.
이게 3kg에 2만 원이래.
3kg 2만 원, 3kg 2만 원.
3kg에 2만 원이래, 이게.
예.
아니, 살아서 지금 금방 배에서 가온 건데, 저 살았잖아요.
예, 금방 들어온 겁니다. 자, 3kg 2만 원. 기름 하나 더 달라.
와.
키로 이제 15,000원, 15,000원.
아, 이거 키로에 15,000원.
예, 1kg 15,000원, 15,000원. 잠깐만요, 잠깐만. 사장님.
지금 여기 소래포구 안에서 경매가 막 끝났어요. 경매가 끝나고 난 다음 뒤에 어, 와가 있는 저거 뭐야 게 그걸 지금 시세를 알아봤는데 지금 막 와가지고 다리가 좀 떨어지고 한 거는 3kg에 2만 원. 그 다음에 싱싱하고 다리 안 떨어지고 팔팔 살아가 있는 거는 어, 키로에 15,000원입니다. 그 내가 봤을 때 그 뭐 간장게장이나 꽃게 저 뭐야 양념게장을 해 먹을 때는 저 어, 3kg에 2만 원짜리도 참 괜찮을 것 같아요. 그- <laughs> 지금 저 뒤에서 경매가 끝난 배 들어오고 경매가 끝났나 봐요. 지금 방금. 그래서 제가 그 뒤를 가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랬더니 거의 지금 막 들어온 게가 키로에 15,000원 조금 잘더라고요. 그러고 이제 다리가 막 떨어지고 한 게는 같은 크기인데도 3kg에 2만 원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걸 아마 간장게장이나 음 양념게장 같은 거 만들어가 드시면은 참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한창 게가 살이 오르고 지금 게철이니까 우리 구독, 구독자님께서 알아서 어, 선택을 하십시오. 예. 오늘도 소래포구 꽃게 시세를 저희가 알아보고 구독자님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